오늘은 그 성경의 토지제도인 토지공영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부에서는 이 토지공영제를 공산주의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과연 그런 것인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또 과거 그 노태우 대통령 시절에 부동산 가격이 너무 폭등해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토지공영제의 도입을 검토한 적도 있었습니다. 최근에도 정치권 일각에서 이 토지공영제에 대한 그런 언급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토지제도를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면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도 좀 뭔가 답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그 토지제도에 대한 언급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그 율법과 그 선지자들의 책을 보면 백성들의 그 삶에 대한 구체적인 지침을 제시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지금도 그 구약이나 그런 율법을 따라야 하는가라고 질문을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율법과 선지자들의 말씀을 주님께서 성취하시고 완성하셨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따르려면 당연히 율법의 정신, 그 율법의 신학, 윤리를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토지의 소유권이 누구에게 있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토지의 소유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열왕기상 21장에 보면 아합 왕이 나봇의 포도원을 탈취한 사건이 나옵니다. 이 사건은 매우 심각한 사건인데요. 당시 그 땅을 자기 사유재산으로 만들어버린 것이 문제였습니다. 땅은 특정 개인이 소유할 수 없었습니다. 아합 왕은 이것으로 인해서 죽음을 당하게 되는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레위기 25장에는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라, 하나님의 것임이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땅은 백성들의 기업, inheritance라는 사상을 갖고 있습니다. 기업은 하나님 나라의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그 토지제도의 목적을 살펴보면요. 먼저 그 최소한의 삶을 보장하기 위한 그 안전망이었습니다. 농경시대에 경작지가 있어야 기본 생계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또 두 번째로 공평과 정의의 실현을 위해서 이러한 토지제도를 준 것입니다. 땅을 공평하게 분배해서 정의를 실현하려고 한 것이었죠.
율법에서의 그 토지제도를 보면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하고 제사장과 레위 지파는 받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그림을 보시는 것처럼 12지파가 레위 지파를 제외하고 땅을 공평하게 분배를 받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신 제사장과 레위 지파는 각 지파들이 내는 그러한 십일조로 생계를 유지하게 하였습니다. 또한 그 에스겔서에서도 보면 그 토지 분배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이 율법에서의 그 분배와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 지파에게도 그리고 왕에게도 토지를 분배했습니다. 또한 각 지파에게 분배한 것은 뭐 두말할 나위가 없겠습니다. 이렇게 토지를 분배한 이유는 아마 그 왕에게도 땅을 준 것은 그 왕정 시대를 겪으면서의 그 왕정을 염두에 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왕이 그 착취를 하기 때문에 그 착취를 아예 억제하기 위해서 왕에게도 일정한 땅을 준 것 같습니다. 또한 그 십일조 제도가 제대로 잘 시행이 안 된 그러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레위 족속 그리고 제사장에게도 토지를 주어서 그 생계를 유지하도록 그렇게 토지 제도를 개정한 것 같습니다. 지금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사장과 레위 족속들 그리고 왕 그리고 각 지파에게 땅을 분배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경의 그 토지 제도는 토지 공영제인데요. 이것을 공산주의 제도라고 비난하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공산주의 제도와는 아주 그 다른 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성경은 토지에 대해서만 평등하게 그렇게 그 토지 제도를 실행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공산주의는 모든 분야에서 이 평등을 실현하기 위해서 개입하는 것이죠. 성경에서는 그 토지 이외에는 개인의 그 어떤 노력 여하에 따라서 그 소득의 차이가 있도록 하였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상업이라든지 목축이라든지 제조업이라든지 이런 것의 그 소득은 그대로 인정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의 토지 제도는 공산주의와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성경에 나오는 독특한 제도가 이제 희년제도인데요. 이 희년제도는 50년마다 이렇게 원경작자에게 토지를 되돌리는 그러한 제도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형편이 어려워서 사정상 그 토지를 다른 사람에게 임대를 해준 경우에는 50년마다 되돌려서 그 각 지파의 경작권을 보호하도록 그렇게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면 현대에는 이것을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빈곤, 주기적인 어떤 불황, 이런 그 문제는 전 세계가 겪고 있습니다. 이런 그 심각한 경제 문제들은 토지 문제 때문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헨리 조지라고 하는 그 학자가 있었습니다. 미국의 그 저술가였고 정치가였고 경제학자였습니다. 이분의 그 대표적인 저서로 그 진보와 빈곤이라고 하는 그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헨리 조지는 산업화된 <clears throat> 경제에서 나타나는 그러한 그 어떤 경기 변동의 본질, 그리고 빈부격차의 원인, 이런 것들을 분석하고 그에 대한 처방으로서 토지 가치세를 제시하였습니다. 토지 가치세라고 하는 것은 토지의 가치에 비례해서 토지 소유자에게 부과하는 세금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토지와 자연자원을 사용하는 사람이 그 사용에 대해서 사회에 지불하는 대가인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토지 공영제는 그 기반을 성경에 둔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시행하려면 사회적인 합의가 좀 필요하겠습니다만, 우리나라도 이 토지 공영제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인 논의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